하면 지수가 자연수다. 그 밑조건은 뭐였더라? 밑조건은 모든 실수.
아,
이거 알아야 돼요.
모든 실수.
지수가 정수면 0, 5월 음의 정수면 밑조건은
0 이상.
0이 아니다.
아니다.
지수가 유리수면, 유리수 실수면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커야겠죠.
크다.
저 꼭 기억해줘야 되고. 저 문제 한번 풀어볼게. 다 밑이 0보다 크지? 다 유리수 지수네? 그럼 바꿔보자. 어떻게 푸냐면 다 소인수분해 해보자. 밑을 똑같이 맞춰야 되는데 지금 뭐냐, 거듭제곱 관계가 아니니까 맞지? 2의 3분의 4제곱 나누기 24는 2의 3승 3의 1승 3분의 1, 18은 2 곱하기 3의 제곱. 내가 보고 있지? 제가 보고 있지?
네.
그거 넘어갔어요.
네.
이거 풀어주면 3분의 4에다가 나누기. 이 분배하는 거 알지 얘들아? 하나씩 주면 2의 1승, 3의 3분의 1승. 얘도 하나씩 주면 2의 3분의 2승, 3의 3분의 4승. 쭉 풀면 돼. 요건 빼기 아니야. 빼주면 2의 뭐 돼, 민찬아? 너가 하자.
네. 3분의 1.
나누기 3의 3분의 1이겠지.
아, 네.
그치? 여기 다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요거 전부 다 밑에 걸어 1로 가잖아, 이렇게. 나누기잖아. 그치? 얘도 곱하기 2의 3분의 2승에 곱하기 3의 3분의 4승이구나. 그럼 얘는 얘, 얘 하면 2의 1승. 얘, 얘 하면 요거 나누기 얘니까 둘이 빼주면 3분의 3이지. 얘도 3, 1승 되겠지. 답이 6이구나. 여기까지 했나? 근데 우리가 봐봐. 요게 조금 불편하잖아, 나누기가. 자, 봐봐. A의 4제곱 나누기 A의 1제곱은 A의 4승 곱하기 A분의 1이지. 얘를 바꾸자고. A 4승 곱하기 A의 마이너스 1승 이렇게 바꾸자. 다시 풀어볼게요, 이거. 2의 3분의 1승 곱하기 3의 마 3분의 1승 이렇게 바꾸라고. 나누기를. 알았었나? 곱하기 바꾸고 얘를 음수로 바꾸자 그 말이지. 그럼 이제 합치면 바로 나오니까 더 편하지 않을까? 그치?
네, 2번 해볼게. 요거 5분의 3의 3승의 마이너스 3분의 1승의 2분의 3승. 다 곱해주면 밑이 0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3. 얘는 5분의 3의 전체의 마이너스 2분의 3승이구나. 두 번째 거는 뭐 그냥 5분의 3의 3승인데 2분의 1승 취하면 분배해주면 5의 2분의 1승, 5의 2분의 1승 분의 3의 2분의 3승이 되겠지. 그치? 둘이 뭐하래? 곱하래. 따라서 이 말이야. 우리 요거 조금 보기 불편하면 바꿔봅시다. 이렇게. 어떻게 바꾸냐면 3분의 5에 2분의 3승으로 바꿔. 빼기 먼저 주면 마치 역수되니까. 요건 또 무슨 말이야? 5의 2분의 3승 곱하기 3의 마이너스 2분의 3승이지. 얘 나누기니까. 뭔 말인지 알아? 지금 뭔 말인지 알아? 모른다 해. 2분의 3승 나누기 3의 2분의 3승이니까 이렇게 바꾼 거야, 곱하기로. 그치? 똑같이 풀면 또 3의 2분의 3승에 나누기 5의 2분의 1승이니까 3의 2분의 3승 곱하기 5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이구나. 그럼 얘랑 얘랑 곱해주면 답은 5의 2분의 2승 1이고 3의 0승이니까 그냥 1 되겠지. 답이 5구나. 이런 식으로. 됐나? 항상 나누기 뭐 하자고? 곱하기로 바꾸자고. 지수 음수 바꿔주고. 세 번째 것도 해볼게. 얘 또한 다 분배 법칙 해주면 5에 좀 작다. 다시 적어볼게. 요거 분배해주면 5의 제곱 나누기 2의 2루트 3제곱, 얘는 곱하기 2의 제곱의 루트 3제곱이니까 2루트 3제곱 이렇게. 그럼 얘는 그냥 답이 요거죠. 그치? 이유는 얘가 곱하기 바꾸면 이렇게 되니까 얘가 합쳐서 1 아니야. 답은 25구나. 밑에 풀어봅시다. 나누기 2의 2분의 1, 3의 2분의 1, 5의 2분의 3이 되겠지. 그 다음에 전부 다 바꿔. 나누기 곱하기로. 요거 집에 분배하면 될 거니까 얘 나누기 얘잖아. 그럼 요건 다 플러스 플러스 되겠지, 밑에 거는.
뭔 말인지 알아?
아, 아, 네.
이거잖아. 그러면 다 곱하기 바꾸면 풀 될 거 아니야. 그치?
음,
그럼 요거 5에 분배하면 마이너스 2분의 5승에 곱하기 2의 2분의 5승에 곱하기 3의 2분의 5승이 되겠지. 그치?
음, 음,
1, 1인데 곱하기 2분의 5 한 거니까. 똑같이 나누기야. 곱하기 바꾸면 이거잖아. 그럼 요거 분배해주면 위에 거는 마이너스 2분의 1. 얘도 마이너스 2분의 1. 근데 원래 요거 빼기인데 빼기 빼기니까 그냥 곱하기 5의 2분의 3이 되겠지. 밑이 똑같은 게 요거랑 요거 두 개니까 하면 4 될 거 아니야. 맞지?
음.
그 다음에 3은 이거 두 개 하면 3의 제곱이니까 9잖아. 그 다음 5는 요거랑 요거니까 5의 몇 승이야? 마이너스 1승이지. 마이너스 1승은 5분의 1이니까 얘가 5분의 1이니까 답은 5분의 36이구나 이렇게. 그 주어진 게 밑이 2인 지수 형태 나와 있는데 요게 3일 때 얘를 구하래. 그럼 얘를 요거 써야 될 거 아니야. 밑을 2로 바꾸면 되겠지. 그치? 그럼 얘를 소인수분해 하면 2의 3승분의 1의 전체의 3분의 x승이야. 그럼 얘는 요거는 이제 분배법칙 해주면 1, 2의 x승이 되겠지. 그치? 그럼 답 뭐야? 3분의 1이네. 뭐 혹은 얘를 바꾸거나 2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바꾸거나 똑같은 말이지. 넘어갈게. 두 번째, 어제 했던 거야. 요거 다른 지수, 다른 밑이 3개 있지? 전부 다 끄집어내자. 하나 하나 하나씩. 들어봐. 2는 앞에 루트 하나밖에 없잖아. 그럼 2분의 1승이지. 4는 어떻게 돼, 민찬아? 뭐 분의 뭐?
네?
다시 할게. 2니까 2는 2분의 1승. 이 4는 2개 있으니까 6분의 1승. 맞지? 8은 얘도 요거 2개 있으니까 8분의 1승이야. 밑을 통일해. 거듭제곱 관계니까 2의 제곱이니까 3분의 1승. 2의 세제곱이니까 8분의 3승 이렇게. 그럼 다 똑같은 밑이니까 계산해주면 되겠지. 24분의 12 더하기 8 더하기 9. 그러면 2분의 2의 24분의 27.
39승. 약분 안 되네. 다 요거죠. 이렇게. 됐나? 그럼 K를 구하시오니까 요게 문제에서 2의 K승, K가 얘구나 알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얘를 굳이 이제 우리가 루트를 사용해서 표현하면 24제곱근 2의 39승도 가능하겠지. 당장 그런 꼴이 아니니까. 그렇지?
29 아니에요?
어? 그렇네. 됐지, 네. 그 다음 2번. 똑같이 해볼게. A가 이거 3개 있네. 보기 힘드니까 다시 한번 적어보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4제곱근 A는 A의 K승인데 밑이 0보다 크대. 1이 아니래. 그럼 다 바꿔 끄집어내주면 첫 번째 거 어떻게 되지? A의 2분의 1승. 두 번째 거는 2개 있으니까 2니까 4분의 1승. 세 번째 거는 2 3개 있으니까 8분의 1승. 얘는 이 앞에 2고 얘 4니까 A의 8분의 1승. 계산하면 되겠죠? 근데 조금 머리 쓰면 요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 4분의 1이지. 8분의 2니까. 요거 더하면 4분의 1인데 또 더하면 2분의 1, 또 더하면 1 돼. 답은 1이죠. 이렇게. 밑에 풀어봅시다. 이런 문제 풀 때는 주어진 거를 써야 되는데 지금 구하는 값을 보면 6이지 밑이? 밑을 소인수분해하자. 6의 11승은 2 곱하기 3 전체의 11승이니까 2의 11승, 3의 11승이지. 근데 주어진 거는 2가 아니고 2의 6승이 주어져 있어. 그러면 이렇게 바꾸자고. 2는 양변에 내가 6분의 1승을 취해주면 2는 A의 6분의 1 제곱이 되겠지. 여기까지 했나? 2는 A의 6분의 1승. 해볼까? 그럼 3은 뭐분의 몇 승이야? B의 3의 5승이 B야. 그럼 3은 B의 5분의 1승이지. 그럼 이제 바로 대입할 수 있잖아요. 왜? 2의 11승은 요거 11승이니까 요거 11승 하면 A 6분의 11승. 그렇지? 똑같이 해주면 B의 5분의 11승이에요. 이해되죠, 이거? 2번도 바로 해볼게. 18의 5승은 또 소인수분해 하면 2 곱하기 9니까 2의 5승에 3의 10승 아니야. 바로 한번 써볼까? 2의 5승은 A의 6분의 5승, 3의 10승은 요거 10승 하면 B의 제곱 되겠지.
답이 이거네. 어려운 거 없죠? 당연히 얘를 쓸 때는 굳이 얘를 필요하지 않을 것 같고 그냥 요거를 제곱해도 되겠지. 5의 배수니까. 같은 말이죠. 자, 밑에 이어서 해볼게. 이건 곱셈 공식인데 이거 들어봐. 우리 뭐 짚고 하자. A 3승 더하기 B의 3승은 A 플러스 B의 3승에 이게 3AB에 A 플러스 B 곱셈 공식 변형인데 이런 꼴보다는 인수분해 꼴을 좀 바꿔주면 요거 인수분해 볼게. 오른쪽을 A 플러스 B로 묶으면 첫 번째 거는 A 더하기 B의 제곱 이거 그 다음에 3AB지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A 플러스 B에 A제곱에 빼기 AB에 더하기 B제곱. 내가 만약에 A 3승 더하기 B 3승 나누기 A 더하기 B를 한대. 그럼 다 뭘까? 뭘까 괜찮아? 얘가 얘니까 A 더하기 B, A제곱, AB, B제곱 전체의 나누기 A 플러스 B 하면 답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거 안 쓴다고. 인수분해 불가능하니까. 그치? 요런 걸 선호한다 그 말이고. 문제 풀어볼게. 1번에 요거 한번 구해보래. 밑이 0보다 크대. 왜? 지수가 유리수니까. 근데 관계를 보니까 앞에 거가 요거의 3승이고 요 뒤에 것도 요거의 3승이야. 그러면 형태가 마치 이런 꼴이지 않을까 예상해보는 거지. 그치? 이때 A는 뭐라고? X의 3분의 1승, B도 Y의 마이너스 3분의 1승. 이해했나 형태? 그럼 다 뭐야 이거? A제곱에 마이너스 AB B제곱 넣어주면 돼요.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 답이 요거죠. 형태 파악이 우선이다 일단. 알겠지? 2번 똑같이 해볼게. 요것도 관계를 보면 요거랑 요거 합차 관계지. 먼저 해주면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 마저 해주면 얘 또한 합차일 거니까 복소수를 해가지고 자꾸 제곱 더하기 제곱 해보고 이렇게 마저 해주면 얘 또한 합차니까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구나. 이런 식으로 답이 이거다. 혹은 뭐 얘를 굳이 바꾸면 여기까지 가능하겠지. 그치? 밑에 풀어봅시다.
18번에 A는 6의 3분의 1, B는 7의 2분의 1. 구하는 거 9제곱근 6 곱하기 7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2의 9분의 1, 3의 9분의 1, 7의 9분의 1 구하는 거 아니야? 사실 앞에 두 개를 6의 9분의 1로 고칠 수 있겠지. 이렇게 합쳐주면 6의 9분의 1이야. 그럼 얘를 굳이 양변에 3승씩 해서 6은 A 3승 이렇게 해도 되고 바로 해도 되고. 밑에 걸 이용해서 바로 한번 풀어보자. 3승 3승 취해주면 2승 취해주면 6은 A 3승, 7은 B의 제곱 넣자. A 3승에 9분의 1 곱하기 B의 제곱에 9분의 1 이렇게. 맞지? A의 3분의 1, B의 9분의 2승이구나. 맞나? 아, 첫 번째 거는 풀 때 그 주어진 게 2분의 1승인데 구하는 게 1승을 구하는 거야. 그 무슨 관계야? 제곱 관계지. 그치? 얘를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a 더하기 b가 3일 때 1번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을 구하는 거야. 그치? 조금 더 다르게 말하면 사실 a 더하기 b가 아니고 뭐겠어? A 더하기 a분의 1이겠지. 역수니까. 그치? 둘이 빼기만 다르잖아, 지수에. 그래서 얘가 역수의 합이 3일 때 역수의 제곱의 합을 구하시 같은 말이야. 그럼 답은 뭐야 이거? A 더하기 a분의 1 제곱에 마이너스 2죠 그냥. 그럼 답이 7이 되겠네. 그럼 2번은 a의 4제곱 더하기 a의 4제곱분의 1 구하는 거니까 얘는 제곱 더하기 제곱분의 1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2배. 그럼 답은 방금 구한 게 1번 7이라 했으니까 49 빼기니까 47이 되겠지. 그치? 3번을 풀 때는 요게 이제 사실상 a의 3승, a분의 1 3승이니까 a의 3승 더하기 a 3승분의 1은 a 더하기 a분의 1 3승에다가 마이너스 3에 a 더하기 a분의 1. 다 알죠? 곱셈 공식. 그래서 해주면 27 빼기 9니까 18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치? 자, 그 다음에 10번까지 해볼게. 10번 들어봐. A가 주어졌는데 요걸 한번 구해보래. 제일 큰 최고차항 계수가 차수가 3이지. A 3차항 구해보자. A가 2의 3분의 1, 2의 마 3분의 1일 때 A의 3승은 2의 3분의 1승 요거의 3승이니까 해볼게. 앞에 거 세제곱 더하기 3에 앞에 거 두 번에 뒤에 거 한 번 더하기 3에 앞에 거 한 번에 뒤에 거 두 번 더하기 뒤에 거 세 번. 그치? 마치 형태가 a 3승 더하기 3의 a제곱 b의 3ab 제곱에 b 3승 같은 케이스 아니야. 형태가. 계산해주면 얘는 3에 곱하기 2에 계산하면 3분의 1승, 뒤 두 거는 3에 2의 마이너스 3분의 1승 더하기 뭐 2분의 1 이렇게 돼. 그치? 잘 보니까 요거 두 개 3으로 묶으면 A 나오지 않나? 자, 들어봐. 2에 3으로 묶으면 2의 3분의 1승 더하기 2의 마 3분의 1승 아니야. 근데 요 두 개가 뭐니까? A잖아, 이거. A잖아. 아, 그러면 따라서 정리를 하면 A 3승 해봤더니 값이 2 더하기 3A 더하기 2분의 1이구나 이 말이야. 오케이? 이거 따라왔니? 얘들아? A 3승 해봤더니 이렇게 돼가지고 전개해봤고 정리해보니까 가운데 두 개가 3으로 묶어주면 또 A가 나오는구나. 그럼 다시 A 3승은 3A 더하기 2분의 5잖아. 곱하기 2 해보자. 2A 3승 빼기 6A는 5가 되겠죠? 이렇게 바꾼 이유는 문제에서 구하는 값이 저 앞에 두 개가 뭐다? 5다 그 소리지. 답은 요까지 두 개가 5니까 더하기 5 하면 답이 10이지 않을까. 이해했나? 풀어봅시다. 3승이 주어져 있네. 3승을 먼저 구해볼게. 4의 3분의 1, 2의 3분의 1. 3승은 요거 어차피 계산할 거니까 좀 바꿔주자. 2의 3분의 2승으로.
해주면 앞에 거 3번 더하기 3에 앞에 거 2번에 뒤에 거 1번 에다가 플러스 3에 앞에 거 1번에 뒤에 거 2번 더하기 뒤에 거 3번. 이거 정리하면 해볼까? 요거가 3에 요게 2의 3분의 5승에다가 더하기 2의 3분의 4승이지. 맞나? 이렇게. 그럼 조금 더 하면 얘가 8이고 2니까 일단 10이 될 거고 더하기 요거 한번 써보자. 요게 x 아니야. 뭘로 묶어 x가 나올까? 2의 1승으로 묶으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3 곱하기 2로 한 번 더 묶어주면 2의 3분의 2승에다가 더하기 2의 3분의 1승이구나. 이렇게 x를 쓰기 위해서 바꾼 거야, 임의로. 그럼 얘가 이제 10 더하기 6x겠네, 이 말이지. 따라왔나?
쌤, 2의 2승 아니에요?
응.
내가 거.
뭐라고? 그렇네. 4. 아, 그렇네. 이렇게. 맞네. 따라서 정리를 하면 x의 세제곱은 10 더하기 6x인데 저거 구하래. 그럼 답 뭐야? 아, 저거 10이래. 6. 답이 6이죠, 그러면. 이렇게.
응.
그렇지. 사실 이런 문제는 세제곱 해가지고 무조건 x를 골라내줘야 돼. 혹은 x제곱이나. 이런 식으로. 자, 위에 두 개 마저 풀어오시고, 이거 보고.